우리 가운데 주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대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낭독합니다. 어, 캐나다에서 태어나서 쭉 자라오신 분이 아니시라면 어, 아마 이런 글귀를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아름다운 사람은 머문 자리도 아름답다. 들어보셨습니까? 어디서 들어보셨습니까? 한국의 고속도로를 지나다 보면 휴게실도 있죠. 예, 휴게실에 있는 화장실 안에 걸려있는 글귀입니다. 여러분, 그냥 뭐 지나칠 수 있는 말이지만 사실 이 글귀에 담겨져 있는 깊이가 아주 심오합니다. 어, 사실 뭐 화장실을 깨끗하게 쓰자 그런 의도로 만들어진 말이겠지만 여러분 그 말을 한번 곱씹어 보십시오. 그 속에 담겨져 있는 우리가 돌아볼 수 있는 큰 의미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죠? 아름다운 삶을 살았다 하더라도 그 자리를 아름답게 마무리 짓는 것은 참으로 쉽지 않습니다. 머문 자리가 우리는 과연 아름다운 것들로 흔적으로 남아있는지 아니면 지저분한 것들을 남기고 지나왔는지 돌아볼 필요가 있죠. 어, 성경 말씀 우리가 개역개정 성경을 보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성경 번역본이 있죠. 쉬운 성경도 있고 우리가 예전에 보던 개역 한글도 있고요. 어, 뭐 공동 번역도 있고 그 가운데 우리의 오늘날의 언어로 쉽게 번역해서 그 말씀을 보면 아, 오히려 더 훨씬 더 쉽게 와닿을 수 있는 번역본 중에 하나가 메시지라고 하는 번역본입니다. 이 메시지 번역본을 어, 기록한 분이 피, 어, 유진 피터슨이라는 목사님이시죠. 유진 피터슨 목사님은 사실 목회자들의 목회자라고 불릴 정도로 아주 영향력이 크셨던 분이십니다. 삼십 년의 목회를 마치고 우리 동네죠. 이 밴쿠버에 있는 어, 트리니티 리젠트 칼리지에서 가르치기도 하셨던 분이십니다. 책도 많이 쓰시고요. 근데 작년, 어, 동성결혼에 대해서 언급을 하신 것 때문에 뭇매를 맞으셨습니다. 거센 항의가 사실 있었고요. 어, 그런 유진 피터슨 목사님이 얼마 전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으셨습니다. 사실 믿음을 가지고 달려오셨던 길 존경받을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분이 어, 마지막 가는 길, 하나님 품에 가는 길, 길에 마지막 남겼던 말 한마디가 참으로 우리 가운데 도전을 주는, 그리고 참 멋지다라고 생각할 만한 표현을 남기고 가셨습니다. 그 말씀은 Let's go였습니다. 하나님 품에 가는데 조금의 두려움도 주저함 없이 하나님 품을 향해서 달려가는 듯한 그런 느낌을 갖게 되는 말, Let's go였습니다.
그런데 이런 은혜로운 사실보다는 이 피터 유진, 어, 유진 피터슨 목사님이 생전에 동성결혼에 대해서 언급한 부분이든지 메시지 성경에 대한 찬반이 있었던 부분들이 훨씬 더 부각되어서 사람들에게 이야기되는 것을 또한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시대가 절대적인 것을 거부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워낙 다양한 것들이 미덕으로 여겨지고 그것들을 귀하게 생각하는 시대를 살아가다 보니까 평생 존경을 받을 만한 귀한 본을 가지신 믿음의 선배라 할지라도 그에 대한 그분들에 대한 평가는 너무나 다양한 것 같습니다. 실제로 어떤 분들은 정말 누가 봐도 유감스러울 정도로 어, 그런 실수를 통해서 마지막을 마무리하는 분들을 우리가 보게 되죠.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되면 참 머문 자리가 아름답게 살아간다는 것 참 결코 쉬운 일이 아니구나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게 됩니다. 사사기 육 장부터 팔 장까지 우리가 함께 살펴봤던 말씀이죠. 세 장에 걸쳐서 하나님께서는 죄악으로 인해서 신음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드온을 사사로 불러주셨습니다. 두려워 떠는 그를 통해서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하면서 우상숭배를 했던 이 바알 신상과 아세라 목상을 회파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상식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전쟁, 기드온과 택하신 삼백 용사를 통해서 미디안의 연합군을 멋지게 승리하게 하신 승리의 역사를 우리는 지난 시간까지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지난 주일에 우리가 살펴보았듯이 승리의 이후에 이제 모든 것이 평온하다고 할 만한, 이제 더할 나위 없이 좋다고 생각할 만한 그 시간에 백성들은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그들을 이끌었던 기드온에게 우리의 왕이 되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에 대해서 기드온은 멋지게 반응했죠. 내가 너희를 다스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당신들을 다스릴 것이다. 그런데 아쉬움이 하나 남았습니다. 어떤 의도였는지는 정확히 모르지만 기드온은 금 에봇을 만들어서 비치해 두게 되었고 그것, 그것으로 인해 이스라엘 백성들은 온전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고 오히려 우상으로 만들게 되는 참으로 안타까운 상황을 우리는 지난 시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팔 장 이십팔 절 이하에 보면 기드온의 그런 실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이 사는 날 동안에 사십 년 동안에 그 땅이 평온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애초에 기드온의 승리가 기드온의 영향력, 기드온의 어떤 경건과 그의 훈련된 모습 때문에 승리를 주신 것입니까? 그게 아니기 때문에 그가 어떤 모습이든지 하나님께서 작정하시고 계획하신 대로 기드온이 사는 날 동안에 사십 년 동안 평온을 주신 것입니다. 분명히 구원자로 쓰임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임했을 때 누구도 생각하지 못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에 쓰임받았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에게 속한 일이었지 개인의 위대함이 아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드온은요, 요즘으로 치면 은퇴를 한 후에 집으로 돌아가서 살았습니다.
명성이 자자했겠죠. 왕으로까지 세우려고 했었으니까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우아, 어, 이 우러름을 받았겠습니까? 아내를 많이 두었습니다. 첩들까지 두었습니다. 무려 자녀가 칠십 명이나 되었습니다. 성경은 이 아이들을 칠십 명이나 갖고 많은 아내들을 두었던 것에 대해서 선했다, 악했다, 어떤 평가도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전개되는 상황들을 보면 하나님께서 부르심을 받은 사, 사사로서 참으로 너무나 안타깝다라는 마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기드온이 첩을 통해서 낳았던 아들의 이름이 아비멜렉입니다. 이 아비멜렉은 첩에게서 낳은 아들이었기 때문에 칠십 명 가운데 홀대를 받았을 수 있는 가능성이 컸겠죠. 어머니 출신 지역인 세겜으로 가서 세겜에 있는 사람들과 손을 잡고 기드온의 칠십 명들을 한 바위에서 모조리 죽여버립니다. 스스로 지도력으로 장악해버리려 했던 것이죠. 그 가운데 유일하게 한 아들만 살아남았죠. 요담이라는 아들만 살아남았습니다. 그러나 그것도 잠시 삼 년이라는 시간에 세겜 사람들과 아비멜렉은 다시 대적 관계가 되게 됩니다. 가알이라는 대적, 세겜 사람과 함께 이 아비멜렉을 대적하게 되었을 때 이 전쟁을 통해서 이 세겜에 있었던 사람들 천 명이 아비멜렉의 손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비멜렉은 그 다음 성을 향해서 공격해 갑니다. 참으로 비참하게도 그런 아비멜렉은 한 여인이 던진 맷돌에 의해 맞아 죽임을 당하고 맙니다. 여러분, 이처럼 기드온의 말년이 그렇게 아름답지 못했습니다. 그러니 그의 자녀들 또한 아름다울 수 있겠습니까? 자기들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면서 그들에게 나오는 죄악된 모습은 걷잡을 수 없이 커져만 갔습니다. 기드온의 가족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에 이르기까지 기드온이 죽은 이후로 다시금 돌아서서 바알에게 우상숭배를 하는 그들의 모습을 우리는 팔 장 삼십삼 절 이후부터 쭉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모든 원수로부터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을 그들은 완전히 잊어버렸습니다. 기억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기드온이 이스라엘에게 베푼 은혜에 합당한 행동들을 행하지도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말이 있죠. 원수는 돌에 새기고 은혜는 물에 새긴다. 꼭 그 모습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는 조금도 기억하지 못하고 그저 자기의 마음에 옳은 대로, 자기의 기분에 옳은 대로, 내키는 대로 그 일들을 기억해 놨다가 원수를 갚는 데만 혈안이 되어 있는 이스라엘의 모습들을 볼 수 있는 것이죠.
이후에 사사기 십 장 이후에는요, 사사 돌라와 야엘이 등장합니다. 이들은 이십삼 년 혹은 이십이 년 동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렸고요. 총 사십오 년 동안에 그들이 다시는 다스리던 시간 동안에 이스라엘은 하나님으로부터 평온을 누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이스라엘의 최대 적은 누구였을까요? 팀 켈러 목사님은요, 그의 책에서 그렇게 평온하던 시절에 사사기 구 장에 나타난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최고의 적은 바로 그들 자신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구원을 망각하고 스스로의 야망, 안일함에 빠진 이스라엘 스스로가 바로, 바로 가장 넘어야 되고 이겨야 될 대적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야엘의 경우만 봐도 그렇죠. 야엘에 대한 기록은요, 아들들을 많이 두고 그 아들들이 성읍을 가졌다라는 내용밖에 등장하고 있지 않습니다. 주님의 위대한 사역을 위해서 쓰임받는 그 부분들보다는 그들이 소유하고 그들이 누린 것만 기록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참 씁쓸하죠. 기드온 시대 이후에 이스라엘이 타락하고 또 다른 양상으로 흘러가는 모습, 우리 가운데 보여주는 것이죠. 가장 평온하고 좋을 때 이스라엘은 더 가까이 주님 앞에 나가고 그 시간을 영적 성장의 시간으로 가져야 될 텐데 그러지 못한 결과 다시 아주 심각한 침체에 빠지게 된 것입니다. 이후에 평온한 현실, 은혜의 힘을 망각하고 다시금 우상들을 두루 섭렵하면서 악행의 길로 향해 나갑니다. 하나님이 가만히 계시지 않죠. 다시금 진노하시고 블레셋과 암몬 자손에게 그들을 억압 가운데 내어줍니다. 무려 십팔 년이라는 시간들을 내어주십니다. 참으로 놀라운 위대한 승리를 거두고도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고 있는 참으로 마음 아픈 현실을 우리는 오늘 말씀에서 사사기 이어지는 말씀들에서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제서야 이스라엘 자손들은 곤고한 마음을 가지고 다시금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께서는 애굽과 아모리와 암몬과 블레셋과 시돈과 아말렉과 마온 사람들에게 압제당하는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셨습니다. 지금까지 그들을 구원해 주셨는데 다시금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을 바라보는 그들, 그들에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다시는 그들을 구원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나님은 선언하셨습니다. 그들이 믿는 그들의 신에게 가서 도와주라, 도와달라고 요청해라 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시죠. 아주 냉정하게 그들의 부르짖음을 외면하셨습니다. 이스라엘로서는 아주 총체적인 난국에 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마지막에 하나님께 도움을 구할 때 여지없이 도와주셨는데 하나님이 외면하신 어떤 방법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자 그들은 다시금 하나님을 향해서 주께서 보시기에 좋은 대로 행하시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한편으로는요, 오늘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께만 달려있습니다라고 간절하게 청하기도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 이상 자신들이 하나님 앞에 구원을 요청할 아무런 근거도 갖고 있지 못하다는 것을 철저하게 다시 한번 생각했습니다. 이제 그들은 그들이 부르짖을, 부르짖을 때 어떤 조건을 가진 외침이나 기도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주 한 분 외에는 우리에게는 구원이 없습니다. 간절히 회개하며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저 말로만 요청하는 것이 아니었고요. 무엇이 잘못된 것인지를 분명히 돌아보면서 진정한 회개를 드리는 것입니다. 회개의 결과가 무엇입니까? 이에 대한 하나님의 반응이 무엇입니까? 우리 십 장 십육 절 말씀을 우리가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장 십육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희 가운데서 이방신들을 제하여 버리고 여호와를 섬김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곤고로 말미암아 마음에 근심하시니라. 정말 답이 없는 우리들이구나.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을까? 이방신들을 다시금 분명히 제하고 여호와 하나님만을 바라봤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 어땠다고 하십니까? 마음에 근심하셨답니다. 여러분, 히브리 원어의 근심하셨다는 표현은요, 걱정했다는 말이 아닙니다. 마음이 짧아졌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우리말로 쉽게 얘기하면 애가 탔다라는 말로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다시 구해도 다시금 죄악 가운데 나갈 것을 너무나 잘 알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로서는 진정으로 그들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들을 향한 애타는 마음을 갖고 계셨다는 것이죠. 이스라엘이 영적인 망각으로 죄를 반복했다는 것 너무나 하나님은 분명하게 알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이 진정 악한 행위로부터 돌아서서 하나님을 향한 그들을 향해서 인자와 긍휼을 베푸기를 조금도 주저하지 않으시는 분이심을 우리 가운데 다시 한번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 대적에서 진을 쳤, 쳤을 때 이스라엘 자손은요, 일단 미스바에, 미스바에 모였습니다. 그런데 미스바에 모이긴 했는데 누가 먼저라도 나갈 사람들이 없었던 것이죠. 누구도 먼저 나가는 상황이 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때 길르앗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람이 입다라는 사람이었습니다.
다른 때와 달리, 다른 때는 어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의 부르짖음에 먼저 사사를 세우시고 그 사사를 통해서 사람들을 모으게 하셨다고 한다면, 이번에는 사람들이 전쟁이 코앞에 닥쳐 있고 위험천만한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모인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들이 그동안 멸시하는 것 같은 인정하지도 않았던 사람에게 찾아가서 이 일들을 앞서 행하여 달라고 요청하게 된 것입니다. 그 일들 앞에 하나님께서 사용하신 사람이 입다라고 하는 사람인 것이죠. 자기 집에서도 인정받지 못해서 이방 땅에 쫓겨나듯이 거하고 있는 입다는 속으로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세상의 기준으로 나를 홀대할 땐 언제고 이제 어려워지는 상황이니 나한테 온다? 참 내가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입다는 분명히 말합니다. 이 전쟁이 여호와께 속하였고 승리케 하시면 나를 머리로 삼을 것을 전제 조건으로 향해 나가게 됩니다. 입다가 전쟁에 나가면서 미스바에 모인 사람들 앞에 여호와께 했던 것은 바로 기도였습니다. 입다는 집에서 버림을 받고요, 이방 땅에 머물러야 하는 극한 상황에 있었으니 더욱 하나님을 붙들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는 삶을 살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모습이 전쟁을 시작하기 전에 먼저 많은 백성들과 함께 진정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모습이 우리 가운데 보여지는 것을 통해 볼 때 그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이었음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죠. 세상에서 버림받았지만 용사로서는 비상하던 그를 통해서 하나님은 어려운 시대에 그를 사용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입다는 아르논에서 얍복과 요단에 이르기까지 자신의 땅을 주장하는 이 암몬 왕에게 사자를 보냅니다. 그리고 얘기합니다. 내 땅을 어찌해서 차지하려고 하느냐? 따져 물은 것이죠. 여러분, 사실 이 이스라엘의 그 경계 땅은요, 암몬에게 속한, 암몬에게서 얻은 땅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 읽어, 함께 읽었던 그 말씀 속에 그 배경들이 등장하고 있는데요. 아모리라고 하는 족속에게서 얻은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에서 이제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직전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이 아모리 족속의 땅을 지나가기를 요청했습니다. 당신들과 전쟁하고자 한 것이 아니라 이 땅을 지나가게만 하여 달라고 시혼 왕에게 요구했을 때 오히려 그 땅을 내주지 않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그들을 향해서 공격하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 전쟁을 하나님 이스라엘 손에 붙여주심으로 그 땅을, 아모리 족속에 속한 땅을 얻게 하셨다고 하는 것이죠.
물론 그 이전에 암몬 땅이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 땅의 소유권을 지금 이 암몬 왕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할 처지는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입다는 조금의 두려움도 없이 망설임도 없이 이 땅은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 앞에 허락하신 땅이라는 것을 아주 담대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바로 이십사 절에서 기록된 말씀이죠. 여러분, 하나님을 등진 결과로 세상에서 힘을 다 잃었습니다. 여전히 소유권을 핑계 삼아서 전쟁을 걸어오는 사람 앞에, 이 모압 왕, 이 암몬 왕 앞에 무엇을 해야 될지 두려워 떨었습니다. 그런데 입다는 분명하게 기억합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기억할 뿐만 아니라 허락하신 땅에 대해서 당당하게 소유권을 주장하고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등진 후에 지금 힘이 없다거나 자신이 기생의 아들이기 때문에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지 않고 정말 이 땅이 그리고 이 전쟁이 하나님께 속했다고 하면 하나님께서 행하실 것을 믿는 마음으로 주눅들지 않고 그 모든 시간들을 주님의 손에 맡겨드렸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 속에 나오는 이스라엘과 이 입다의 모습 속에 어쩌면 우리 자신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교회가 이십일 주년을 맞이한 기념, 창립 기념주일입니다. 영적인 백성으로 부름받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택하심으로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교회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죠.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의 삶 가운데 조금만 형통하고 조금만 평온해지면 쉽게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그저 우리의 원하는 그 야망에 빠져서 안정적인 그 모습 가운데 안주하면서 하나님의 뜻과는 조금 더 상관없이 영적 망각에 빠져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가 왜 교회이고 하나님이 왜 우리를 여기에 부르셨고 우리를 보내신 자리가 어디고 우리를 또 어디로 보내시는지에 대한 생각, 생각 없이 그저 나의 기준과 나의 열심으로 그저 교회가 이렇게 유지해 나가는 데에만 마음을 가지고 생각하고 살아가던 순간들이 우리 가운데 많지 않습니까? 저 또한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목회자인 저 또한 마치 기드온과 아비멜렉과 입다 그 시대처럼 주께서 인정과 안정 가운데 제 자신이 그저 안일해진 적이 없었는지를 돌아보게 하십니다. 그냥 이 정도가 참 좋습니다. 주의 부르심, 계속해서 말씀하신 사명에 눈이 멀어서 지금도 그냥 현실에 안주하고자 했던 그런 마음들을 돌아보게 되는 것이죠. 여전히 주님께서는 부르시고 잃어버린 영혼들을 향해서 나아갈 것을 요청하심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관심이 별로 없고요. 그저 교회가 안전하게 유지하는 데만 인간적으로 힘쓰지 않았는지 말씀 앞에서 두려움으로 돌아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 놀라운 구원에도 기드온 시대의 그 사람들처럼 하나님을 기억하지도 않고 하나님이 보내신 축복의 통로를 되며 이루실 일들을 기대하지도 않고 관심이 없는 삶을 혹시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잃어버리면요, 잊어버리면 결국 우리 안에서 누가 크냐, 아비멜렉처럼 씨름할 뿐이고요. 돌라와 야엘 때처럼 서서히 여호와 하나님을 버리고 내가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나만의 신을 모시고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물질이 너무나 중요하고 내가 가진 영향력을 잘 발휘하는 것이 중요하고 자녀에 대해서, 성공에 대해서, 성적인 문제에 대해서 이런 우상 앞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버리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봐야 하는 것이죠. 그러나 분명히 소망이 있습니다. 내가 다시는 너희를 구원하지 않겠다고 하나님 말씀하셨지만 전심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자기 죄로부터 돌이켜 우상을 제거하고 여호와를 섬기고 주의 뜻 앞에 서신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것이죠. 근심하시면서 애태우시면서 회개하고 그리스도의 복음 앞에 나갈 길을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약하고 내세울 것이 없는 사람, 입다가 아니겠습니까? 그런 그를 하나님은 사용하시는 것처럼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 앞에 우리의 형편과 처지가 어찌하든지 하나님의 일이라고 한다면 당당하게 주장하고 그것을 지켜내고 회복되는 일에 우리를 사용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분명 우리의 마음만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죄에서 돌이켜야 하나님의 뜻 가운데 온전히 구하는 회개가 필요했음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상을 제거하고 세상이 멸시하는 하나님의 사람을 찾아내는 행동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개의 방식이었던 것이죠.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돌이키기 위해서, 그리고 구원과 은혜와 승리의 삶을 산 이 입다와 같이 당당하게 주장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우리의 모든 열심과 노력을 내려놓고 우리의 야망, 지금이 딱 좋다, 뭐 어떻게 되겠지, 그런 안일함을 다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더 적극적으로 주님이 기뻐하신 일을 구하고 나의 수준으로 하나님을 끌어내리는 것이 아니라, 그로 말미암아 나만의 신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온 땅의 주인 되시고 인생의 주가 되시고 완전한 지혜와 계획 가운데 우리 하나님의 모습을 바라보고 전심으로 섬기고 그 뜻만 따라가는, 따라가는 것, 그것이 바로 오늘 이 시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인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뜻은요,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분명하게 드러났습니다. 어둡고 악한 이 세상 한복판에서 우리 가운데 주신 명령이 무엇입니까? 성령을 구하라는 것이죠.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고 하신 것이 우리를 향한 명령입니다. 이 명령 앞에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가르쳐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그리할 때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약속을 주신 것 아니겠습니까? 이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첫 번째 되신 하나님의 약속 가운데 있는 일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의 구원과 은혜가 임했을 때, 함께 평온을 누릴 수 있을 때, 이제 됐다가 아니라 영적인 망각에 빠질 것이 아니라 늘 깨어있으면서 함께 일어나서 주의 은혜와 능력으로 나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를 향한 우리 주님의 뜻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다시금 앞으로의 이십일 년을 바라보면서 주님의 교회로서 우리를 보내신 곳이 어디든지 그곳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나나이모 한인장로교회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시간 말씀 앞에 우리 자신을 돌아보기 원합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평온한 중에 하나님보다 내 마음과 내 눈 끌었던 것이 있다면 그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왜 나에게 믿음과 구원의 길을 허락하신 것입니까? 스물한 살이 된 우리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지금 여기에 있는 우리를 향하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부르심은 무엇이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허락하신 사명은 무엇일까요?
주님을 바라보며 잠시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